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2018 행시입시 법행대비 정재환 교수님 헌법입문 제7판 2회독 614페이지 제3항 의원내각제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즐찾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목록을 추천합니다. 제3항 의원내각제. 로마자 1번의 의원내각제의 개념과 본질적 요소 특색. 1번의 개념. 의원내각제란 내각의 존속이 의회의 신임에 달려있고 내각이 의회 앞에서 책임을 지는 정부 형태를 말한다. 2번의 본질적 요소. 양가로 1번의 신임성, 책임성. 동그라미 1번 신임성. 내각이 의회 다수파에 의해 구성되고 의회가 내각 불신임권을 가진다는 점에서 신임성을 중요한 요소로 한다. 의회가 불신임을 하면 내각은 의회를 해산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상호 의존성을 가진다. 동그라미 2번의 책임성. 내각 불신임제를 통해서 의회가 내각에 대해서 책임을 물을 수 있고 의회 해산제에 의해서 국회 앞에서 국민의 책임을 물을 수 있다는 점에서 책임성이 중요한 요소이자 의원 내각제의 중요한 특징적 장점이다. 여기서 중요한 게 내각이 의회 다수파에 의해서 구성되기 때문에 내각, 즉 행정부를 다시 뽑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국민의 의사는 하나다. 따라서 의회만 조직하면 의회에서 내각을 구성할 수 있다. 주로 영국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양가로 2번에 내각 불신임제와 의회 해산제. 결국 위의 두 요소를 뒷받침하는 것은 내각 불신임제와 의회 해산제이다. 내각 불신임제는 의회 앞에서의 책임제도이다. 의회 해산제에 대해서는 의회가 행하는 내각 불신임제에 대해서 내각이 가지는 대응수단으로 의회와 내각 간의 균형을 615페이지 부여하는 제도라고 인식되기도 하다. 그러나 의회 해산으로 총선거가 실시되는데 총선거는 국민 앞에서의 직접적 책임을 의미하므로 의회 해산 제도도 양부 간의 균형을 넘어 국민 앞에 책임을 지는 제도라는 점에서 더 본질적인 의미가 있다. 3번의 특색. 양가로 1번의 권력분립상의 특색. 연성의 권력분립. 의원 내각제는 의회 다수파가 내각을 구성하고 의회의 신임이 존재하는 한 내각이 존속될 수 있다. 바로 이 점에서 의원 내각제에서는 의회와 내각 간의 협력과 공조 내지 공화가 자연스럽게 중요한 특징적 요소로 나타나게 된다. 공화관계는 평상시 입법부와 집행부 간의 공조가 지속되고 집행부, 내각이 법률안 제안권을 가지며 법률의 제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한다는 점, 의원들 간의 각료 간의 겸직이 가능하고 내각의 구성원이 의회에 출석, 답변, 발언하는 점에서 나타난다. 그리하여 의원 내각제에서의 권력 분립은 대통령제에서 엄격 분립과 달리 연성의 분립관계에 있다.
양가로 2번의 집행부의 이원적 구조. 의원내각제 하에서의 집행부가 국가원수와 행정부로 그 조직이 이원화되어 있고 국가원수의 직무와 행정부 수반의 직무가 분리되어 있다는 점에서 직무상에서도 이원화되어 있는 정치체계이다. 그러나 국가원수인 군주가 전통적으로 보유하였던 중요한 권한들이 행정부 수반이 이전되었고 의원내각제 국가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국가원수는 실질적인 권한을 그다지 가지지 않고 대체적으로 상징적이고 형식적인 권한을 가진다. 주로 내각과 내각 수반인 수상이 국가의 정책의 형성과 집행을 담당하므로 의회 앞에서의 책임을 지는 주체도 내각과 수상이다. 로마자 2번의 의원내각제의 장단점. 1번의 장점. 의원내각제의 장점으로 다음과 같은 점들이 지적되고 있다. 그러니까 장점이죠. 동그라미 1번의 입법부와 616페이지 집행부 간의 협력으로 국정이 신속하게 운영될 수 있다. 동그라미 2번에 집행부가 의회 다수파의 지지를 받음으로써 입법부와 집행부 간의 불필요한 마찰과 대립을 피하고 입법부의 협조로 적극적인 정책 추진이 가능하다. 동그라미 3번에 집행부와 의회 간의 마찰을 피하는 경우에도 이를 해소할 수 있는 내각 불신임제와 의회 해산제라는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어 있다. 2번의 단점으로 의원내각제의 단점은 다음과 같은 점들이 있다. 동그라미 2번에 다수의 군소정당에 난립하는 경우에 정국의 불안정을 초래할 수 있다. 이합집산하는 경우가 있죠. 이러한 단점은 다당제 하에 군소정당이 난립할 때 상황에서이고 양당 체제에서 의원내각제에서는 그러지 않다는 점이 유의를 요한다. 다당제라도 전국 안정제도가 있으면 안정적일 수 있다. 결국 운영에 뭐가 필요한 것인 것 같습니다. 사회과학에서 똑같은 현상을 바라보는 눈이 다를 수가 있는데요. 동그라미 2번에 의원내각제는 총선에서 승리한 정당이 의회 다수파로서 내각을 구성하므로 의회의 견제력이 약화된다. 정당의 영향력이 강할 경우에는 다수당의 정치적 독점과 정당 정치의 폐해가 있을 수 있고 다수당의 지지를 받고 있는 내각의 전횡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동그라미 3번에 의회 중심적 운영으로 의회가 정권 쟁취의 장으로 되어 정쟁이 격화될 수 있다. 꼭 의원내각제가 아니라도 이럴 수 있습니다. 그죠? 좀 약간 좀 헌법이라는 게 뜬구름 잡는 얘기인 것 같은 경우가 있죠. 예. 로마자 3번에 의원내각제의 유형, 의원내각제의 유형으로는 의회 우위형, 균형형, 내각 우위형 등으로 나눌 수 있다. 이 유형은 법 논리적 유형이 아니라 헌정의 경험상 의회와 내각 간의 우위가 현실적으로 어떠하느냐에 따라 분류한 것이다. 즉 의회가 불신임권을 주도하여 왔으므로 의회가 우위를 보이는 유형, 반대로 불신임권 행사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아 내각이 우위를 보이는 유형, 의회와 내각이 비교적 대등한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균형형 등으로 분류된다.
로마자 4번의 의원내각제의 안정화 제도. 의원내각제는 정국 불안정의 가능성의 문제점으로 지적되어 왔다. 그러나 227페이지 현대에 와서 정국의 불안정을 막기 위한 헌법적 제도를 마련한다는 데 무심하여 오기도 하였다. 1번의 합리적 의회주의. 정국 안정을 가져오기 위하여 불신임 제출의 요건을 까다롭게 하는 등 불신임 제도가 쉽게 남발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의회의 절차를 합리화하고 있다. 이러한 현상을 합리화된 의회주의를 지향하는 것이라고 한다. 2번의 안정화를 위한 제도. 양가로 1번의 건설적 불신임 제도. 독일에서의 건설적 불신임 제도란 하원이 재적의원 과반수 찬성으로 차기 수상을 선임하지 않고서는 수상에 대한 불신임 의결을 할 수 없도록 하여 불신임 의결을 어렵게 하는 제도이다. 군소 정당들이 당장은 내각 불신임 의결을 위한 결속을 하기는 쉽겠지만 차기 수상을 선출할 결속을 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므로 내각 불신임 의결을 어렵게 하기 때문에 건설적 불신임제라고 하는 것이다. 양가로 2번의 기타의 안정화 제도. 의원 내각제 안정화를 위한 또 다른 제도로는 내각 최소 존속기간의 설정을 둘 수 있다. 예를 들어 새로이 내각이 구성된 지 최소한 1년 이후에 불신임이 가능하도록 하여 적어도 1년간의 존속을 보장함으로써 안정을 가지게 하는 것이다. 또한 군소정당의 난립을 막기 위해서 비례대표제에서 일정 비율의 득표를 하지 못한 정당은 비례대표 의석을 배분받지 못하도록 하는 저지조항을 두기도 한다. 네, 여기까지 한 걸로 두고 또 뒤에 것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도를 좀 빠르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